여러분, 전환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전환점 들어보셨어요? 무언가 달라지기 시작하는 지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어, 제가 생각할 때 사람은 새로운 것을 하는 걸 좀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죠? 나이가 들수록 익숙한 게 좋고 하던 걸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농구를 하던 사람이 축구를 하기가 어렵고, 음악을 좋아하던 사람, 특히 기타를 치던 사람이 갑자기 드럼을 치기가 어려운 것처럼, 왜냐하면 내가 익숙한 걸 하고 싶은 거야. 저 같은 경우는 어, 로코를 좋아해요. 로맨스 코미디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같이 보던 걸 보던 사람이 갑자기 공포 영화를 본다? 벌써부터 마음이 어려워. 아, 이걸 왜 봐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은 익숙한 걸 하고, 엊그제 아내가 갑자기 노이즈라는 걸 보자는 거예요. 아세요? 아세요? 어, 무서워. <laughs> 갑자기 공포 영화인데. 그래서 저는 보기 싫었어요. 아내가 보자고 하니까 한번 봐준다 <laughs> 이런 마음으로 봤는데 역시나 어, 막 재밌지도 않고 <laughs> 무섭기만 하고 근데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러니까 사람은 익숙한 거에서 떠나기가 참 쉽지 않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제가 며칠 전에 친구를 만났는데, 어, 이제 고등학교 때부터 친구니까 한 이십오 년 친구죠. 친구가 갑자기 너무 변한 거예요. 그래서 야, 너 무슨 일이냐? 왜 이렇게 변했냐? 어, 물어보니까 어떤 큰 사건을 만난 거예요. 큰 사건을 만나고 그게 계기가 돼서 자신을 돌아보게 되고, 그러면서 아, 내가 좀 다르게 생각해야겠구나라고 여겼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이 친구가 말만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진짜 삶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걸 봤을 때 사람은 익숙한 게 좋지만 어떠한 전환점, 어떠한 큰 사건을 만나면 또 이렇게 바뀔 수도 있겠구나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제가 아는 사람 중에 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천 년 전 사람이고 어, 어부였어요. 물고기를 잡는 사람이었는데 어, 성격이 조금 어, 진취적이고 그리고 좀 나서기를 좀 좋아하고 호전적이다. 호전적이라는 게 좀 싸우기를, 논쟁하고 싸우기를 좋아한다 이런 뜻인데 그런 사람이었어요. 어, 베드로가 어, 물고기를 잡다가 예수님께 컨택을 당해가지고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그래서 몇 년을 따라다니냐면 삼 년 반을 따라다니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예수님이 하시는 것을 보고 듣고 하면서 배우고 예수님을 따라하기도 하고 어, 예수님께 또 혼나기도 하면서 어, 이제 예수님의 제자의 삶을 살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 예수님의 제자들을 다 앉혀놓고 예수님이 열두 명의 제자가 있었거든요. 근데 식사를 쫙 하신 다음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밤 너희들이 모두 나를 배신할 거야. 그렇게 말씀하셨단 말이에요. 배신. 배신이 뭡니까? 어, 예를 들어 그런 거예요. 기범아, 너 예수님 믿지? 저 안 믿는데요? 예수님 모르는데요? 이게 배신이라는 거예요. 어.
너 교회 다니니? 어, 저 교회 안 다니는데요? 이렇게 말하는 게 배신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들, 너희들 삼 년 반이나 나를 따라다녔지만 오늘 밤에 너희들이 모두 나를 배신할 거야. 아우, 난 예수님 몰라요 라고 사람들한테 이야기하게 될 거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때 우리의 주인공 베드로가 호전적이고 어? 나서길 좋아하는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오늘 본문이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뭐라고 말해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저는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모두들 주를. 얘도 버리고 얘도 버리고 기범이도 버리고 성홍원이도 <laughs> 버리고 미정이도 버리고 다 버리지만 진수 저는 안 버릴 거예요. 아, 그냥 나만 안 버린다고 말하면 되지. 굳이 옆에 있는 애들 이제 까내리는 거야. 쟤 안 쟤, 쟤는 뭐 그러래요. 하지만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전 예수님 부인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야. 베드로의 성격이 보이죠? 그랬더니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말한다. 바로 오늘 밤 닭이 울기 전에 너는 세 번 나를 부인할 것이다. 아멘. 어, 닭이 울기 전에 세 번 네가 나를 부인할 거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결국 어떻게 돼요? 진짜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성경에 뭐라고 나오냐면 저주하면서 부인했대요. 이런 젠지 욕하면서, 예수님을 욕하면서 저주하면서 나 예수님 몰라요. 그런 사람이랑 관계없는 사람입니다. 라고 했다는 거죠. 닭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네, 저는 여기서 어, 아, 부인했구나. 제자, 제자, 예, 제, 베드로가 예수님을 부인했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 어디에 꽂혔냐면 닭에 꽂혔어요. 닭. 왜 하필이면 닭이냐. 그죠? 네가 오늘 점심 먹기 전에 날 부인할 거야. 어? 네가 오늘 축구하기 전에 날 배신할 거야. 이렇게 말할 수도 있잖아요. 드럼 치기 전에 날 세 번 부인할 거야. 기범이도. 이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근데 왜 하필이면 닭 울기 전에 부인한다고 말했을까? 그게 너무 궁금한 거야. 엄청 찾아봤습니다. 꼬꾸댁? <laughs> 우리가 닭을 생각하면 어, 뭐가 떠올라요? 네? 치킨, 그죠? 치킨이 떠올라요. 치킨. 사실 닭이라는 게 영어로 치킨 아닌가요? 근데 우리는 치킨 하면 이 먹는 그, 그죠? 튀겨가지고 먹는 치킨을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니면 뭐 운동하는 친구들은 닭가슴살, 지긋지긋하죠. 닭가슴살. 어?
여러분 그거 페리카나 아시죠? 페리카나 저도 좋아하는 치킨 중에 하나인데 대전에서 시작했대요. 대전 일 호점 가양동, 아 가장동, 대전 가장동에서 처음 시작했다고 제가 이거를 알아보다가 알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는 하여튼 닭하면 치킨, 먹을 거, 뭐 헬스 이런 걸 생각을 하게 되는데 우리 성경이라는 것은 이천 년 전에 쓰여졌잖아요. 그 나라의 문화를 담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당시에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을 섬기고 있던 이스라엘 사람들은 닭하면 떠오르는 생각이 있었다는 그 이미지가 이게 뭐냐면 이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시간을 인식할 수 있는 특별한 재능을 받은 동물이다 생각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닭은 시간을 구별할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새벽만 되면 아무도 안 우는데 닭 혼자 꼭 끼어 하는 거예요. 어? 새벽이 왔구나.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다는 거야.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 닭은 시간을 구별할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게 무슨 뜻이냐면 닭이 울면 다른 시간이 시작되겠구나. 전환점을 알리는 동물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이 뭐다? 닭이 울기 전에는 어둠의 시대이지만 닭이 울고 난 후에는 구원의 시대가 올 것이다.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바로 닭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그런 이미지를 알고 계셨던 거죠. 유대인, 이스라엘 사람이기 때문에. 자, 오늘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이제 이십칠 장, 이십팔 장이면 이제 끝나요. 마태복음이 다 끝납니다. 벌써. 아쉽죠? 아, 저 마태복음 너무 좋아하는데 이제 끝나서 좀 아쉬운데. 어, 이 마태복음 이십육 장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위하여 예루살렘, 아, 둘, 셋, 예루살렘에 입성하기에 붙잡혀서 고문을 당하는 시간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로마 군인, 로마 군인들에게 주먹으로 맞기도 하고 침뱉침을 당하기도 하고 발가벗김을 당하기도 하고 가시관으로 머리를 찍히기도 하는 그런 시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할 때 바로 어둠의 시간, 고난의 고통의 시간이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 오늘 나왔었잖아요. 베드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모습이었냐면 예수님이 같이 기도하러 가자 그러니까 아, 네! 갔다가 졸아. 이게 베드로의 모습입니다. 제자의 모습이에요. 예수님이 로마 병정에 로마 군인에게 끌려가서 이제 십자가 달려 죽으셔야 되는데 베드로는 칼을 꺼냅니다. 싸워서 죽여야겠다. 정말 제사장의 하인 귀를 잘라내기도 해요. 칼을 정말 드는 거죠. 예수님이 두어라. 나는 십자가 달려 죽어야 된다. 근데 베드로는 그 뜻을 모르고 칼을 들어서 전쟁을 하려고 싸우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본문에 뭐가 나옵니까?
예수님을 세 번이나 저주하며 부인하는 장면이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요? 닭이 우는 겁니다. 어둠의 시대를 보여주는 거예요. 고통의 시대, 밤과 같은 시간들을 성경에서 말해주고 있고, 이제 꼭기요 하고 닭이 울면 뭐래요? 구원의 시대가 온다. 이것을 말해주는 거죠. 구원의 시간. 그럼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리를 외치고 인류에게 구원을 선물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럼 베드로는 어떨까요? 궁금하시죠? 전과 같은 모습일까요? 계속 졸고 있는 그런 모습? 아니겠죠. 닭이 운 뒤에 베드로의 모습은 백팔십 도 변화되게 됩니다. 자, 오늘의 말씀 우리의 삶에 좀 적용했으면 좋겠어요. 어, 그런 거죠. 여러분의 삶이 지금 닭 울기 전의 삶인가? 닭 울고 난 뒤의 삶인가? 인생의 전환점을 만났는가? 이것을 질문하고 싶어요. 하, 내가 아무리 발버둥 치고 어? 노력해도 변화되는 게 없어. 다람쥐 쳇바퀴 도는 것처럼 발전 없이 성장 없이 살고 있는 것 같아. 내가 가는 곳곳마다 관계가 무너져. 내가 사람을 만나면 다 날 싫다고 떠나고 헤어지고 부서지고 브로큰되고, 아, 내 인생 왜 그러지? 이런 모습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아직 전환점을 만나지 못한 걸 수도 있겠다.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어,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 친구가 진짜 그렇게 안 변하던 사십 년 넘은 그 사십 살이 넘은 제 친구가 어떤 큰 사건을 만나고 삶이 정말 바뀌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큰 사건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라는 겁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 내가 너와 함께하길 원한다. 어, 그 사건을 여러분이 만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여러분의 전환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여러분이 인생의 전환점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어떻게 될까요? 인생이 바뀐다는 거예요. 비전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여러분과 함께 있고 싶어져요. 왜요? 여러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을 발견하기 때문이죠. 그리고 여러분이 세상의 빛과 소금과 같은 영향력 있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어, 여러분의 저희 교회 공동체 안에서 정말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시고 또 세상에 빛나는 별처럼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이 만나게 되는 사람마다, 가정마다, 공동체마다 여러분들을 통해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 말씀을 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전환점을 좀 맞고 싶습니다. 제가 이십 년, 삼십 년, 또 많게는 사십 년을 살아오고 있는데, 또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우리 또 성도님들이 계신데 오십 년, 육십 년, 칠십 년을 사셨겠지만 아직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꼭 끼요 닭이 우는 그 시점을 지나지 못한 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오. 주님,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나도 만나기를 원합니다. 변화된 인생 살길 원합니다. 꿈을 꾸길 원합니다. 비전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영향력 있는 삶을 살길 원합니다. 사람들이 진수야, 너랑 함께 있고 싶다. 미정아, 내가, 내가 너와 있는 게 행복해. 성훈아, 경근아, 넌 진짜 하나님의 사람이구나. 너로 인하여 내가 예수 믿게 되었다. 이런 인생의 전환점을 맞는 여러분의 인생이 되길 하나님이 원하세요. 이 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인생의 전환점을 맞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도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되게 도와주옵소서. 베드로처럼 자는 인생이 아니라 깨어 기도하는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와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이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기도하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매일 놀고 먹고 엎드려져 자고 또 게으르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비난하고 질투하고 질투받고 시기하고, 하나님 아버지, 그런 죄악의 세상에서 벗어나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고 서로를 존귀 여기며 귀하게 여기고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이 살아나길 원합니다. 나를 통하여 주님을 보길 원합니다. 예배자의 삶을 살길 원합니다. 하늘 소망을 두고 살길 원합니다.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고 하셨사오니 사랑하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기도하는 자들 가운데 응답하여 주시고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는 오늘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가 끝나갑니다. 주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셔서 다시 한번 소망을 가지고 일어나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지금까지 자고 있었나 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을 부인하고 있었나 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예수님을 의지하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칼을 의지하고 내 힘을 의지했나 봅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 닭이 울길 원합니다. 새로운 시간이 우리 삶에 펼쳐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배 시간이 끝나갑니다. 기도 시간이 끝나갑니다. 그냥 지나갈 것 같아 너무 마음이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이 자리에 왔는데 잠을 물리치고 아픔을 물리치고 친구의 권유를 물리치고 편안함을 물리치고 어떻게 내가 이 자리에 왔는데 이 시간이 그냥 지나갈 것 같아서 마음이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눈 뜨기 전에 눈 뜨기 전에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를 기다린다. 네가 감추고 가렸던 그 영역까지도 들어가기를 원한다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길 원합니다. 주님, 오 주님, 이 공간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자녀들이 여기 모여 있습니다. 한 주간 너무 수고했는데요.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앞으로 이 한 주간 동안 또 시험 보는 친구들, 일터에 나가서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 또 육아에 힘쓰는 친구들, 또 여러 가지 새로운 일들을 도전하는 친구들, 아파하는 친구들, 해결해야 될 문제 때문에 씨름하는 친구들, 관계 때문에 아파하는 친구들, 하나님 아버지, 주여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이 시간들을 단단히 이겨낼 수 있는, 건강하게 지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옵소서. 소망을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 주님이 하셨, 주님이 하셨습니다. 주님이 하셨습니다. 여러분 들어보십시오. 주님이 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나와서 우리가 만난 하나님을 서로에게 나누는 살아있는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예물을 드립니다.
오병이어를 드리는 마음으로 오천 명을 먹을 수 있을까 의심되는 마음으로, 하지만 진실한 마음으로 가지고 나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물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오천 명을 살리는 기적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공동체를 살리는 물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 함께 기뻐하는 주님의 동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내 안에 예수님을 구주로 주인으로 고백하게 하시는 성령의 교통하심이 주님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길 원합니다. 다시 시작하길 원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는 모든 성도님들의 고백 위에, 그들의 간구 위에, 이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 박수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